땅 살 때는 굉장히 조심해야 됩니다. 문제가 하나 생겼습니다. 상당히 충격적이었죠. 안녕하세요. 이관용 건축사입니다. 간혹 가다가 기획부동산이 사고 치는 경우가 들이 있죠. 제가 한 오 년 전에 가평에 있는 어떤 프로젝트의 의뢰를 받았는데요. 가평을 가보니까 산입니다. 산. 그런데 토지 이용 계획 확인원을 보니까 마치 강남의 땅처럼 반듯반듯하게 펴져 있다는 거죠. 강남의 땅들은 도로가 직선이고 그 직선에 맞게 땅들이 이렇게 사각형 모양으로 딱딱딱 나눠져 있지 않습니까? 토지 이용 계획 확인원을 보면은 도시계획 딱 정리된 땅처럼 보입니다. 그런데 현장을 가보니까 경사지라는 거죠. 도저히 건축이 불가한 경사도를 가진 현장이라는 거죠. 아무것도 없어요. 풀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토지 이용 계획 확인원에는 반듯반듯하게 펴져 있다는 겁니다. 이런 데서 사고가 나는 거예요. 토지 이용 계획 확인원 보고 개발될 걸 확인한 걸 보고 개발될 거다, 곧 진행된다 확인하지만 실제로는 경사도가 매우 높은 산지, 그런 땅들을 그렇게 지적상으로만 정리해 가지고 토지를 파는 그러한 기획부동산에 여러분 당하시면 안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토지를 매입할 때는 꼭 현장을 가서 확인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현장을 가서 정말 도로가 나 있는지, 경계가 명확하게 되어 있는지, 그리고 정말 평지가 아니고 경사지라면은 이게 건축이 가능한지 이걸 여러분이 확인을 하신 다음에 토지를 매입하시기 바랍니다. 땅 살 때는 굉장히 조심해야 됩니다. 이 부동산이라는 거는 어마어마한 돈이 들어가기 때문에 신중에 기하고 신중을 기해야 된다는 얘기죠. 덥석 쉽게 물었다가 나중에 큰 코 다칩니다. 엄청난 재산상의 피해가 있기 때문에 신중을 기하라고 제가 좀 한번 말씀드렸고요. 실제 있었던 상담 사례를 가지고 제가 여러분께 안내를 좀 해드렸습니다. 여러분 부동산 조심하십시오. 예, 조심하시고 신중해야 됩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도 또 좋은 내용을 가지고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관용 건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